안녕하십니까, 마약붕어입니다. 오늘도 저는 낚시터에 출조를 나왔는데요. 오늘은 파주시 광탄면에 위치한 낚시터에 출조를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이곳에서 재밌고 즐겁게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십시다. 자, 오늘 사용할 떡밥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3232와 어택2를 준비를 할 건데요. 일단 기본 베이스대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아쿠아텍2를 양쪽에 3컵씩 넣고 양쪽에 물 3컵씩을 넣어 놓은 상태입니다. 일단 어택2서부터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분글루텐 6를, 그 다음에 어택2에는 아쿠아텍 나노를 25cc로 한 컵을 골고루 넣습니다. 골고루 섞어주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3232를 갈 건데요. 찐버거가 2컵이죠. 그 다음에 아쿠아 후도 2컵이고, 찐버거가 50cc로 2컵입니다. 그리고 아쿠아 후가 2컵입니다. 올 시즌 동안 이 후로 굉장히 재미를 봤는데요. 오늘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사용할 채비 및 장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이미 올 시즌 동안에 굉장히 유명한 낚시터입니다. 그래서 3위 때는 이미 검증이 됐기 때문에 저는 2구대로 오늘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는 BJ 백작에서 나오는 주몽 2구칸을 폈고요. 오른쪽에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레이서 29S로 이렇게 해서 쌍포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찌는 오늘은 양쪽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레이서에는 100호 센서치 3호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주몽에는 동일레저에서 나오는 카본 탑지입니다. 그래서 70cm, 그래서 그람수는 둘 다 4g대입니다. 그래서 양쪽을 하나하나씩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원줄은 제가 사용하는 다이주리 1.25를 지금 묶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채비는 동일레저에서 나오는 에어봉돌과 swivel, 편대를 이용해서 채비는 와이어 채비로, 한쪽은 와이어 편대, 한쪽은 와이어 swivel, 양쪽 다 와이어 채비로 진행을 했고요. 편대하고 와이어는 아직 테스트 중이라서 시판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 시판될 예정이고, 뜰채는 대나무로 만든 SZ몰에서 나오는 대나무로 만든 뜰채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받침틀은 아직 시판되지는 않았는데요. 동일레저에서 나오는 받침틀을 이용해서 동일레저의 받침틀과 의자를 사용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떡밥을 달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wivel 같은 경우는, 와이어 swivel 같은 경우는 긴 바늘에 먹이용을 달았고요. 짧은 바늘에 집어제를 달았습니다. 자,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기 처음인데요. 처음 온 낚시터에서 첫 떡밥 던질 때가 제일 설레이죠. 올 시즌에 워낙에 뭐 여긴 유명한 곳이었어 가지고 낚시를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저는 2구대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2구대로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2구대에는 반응이 좀 어떤지도 볼 겸해서 2구대로 낚싯대를 폈습니다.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질이네, 저건. 본입질이 아니라. 히트! 자, 첫 수는 swivel에서 지금 먼저 나왔습니다. 카본탑 비교를 좀 하기 위해서 한쪽은 swivel에 카본탑지, 한쪽은 편대 전자치를 하고 있는데요. 첫 수는 swivel에서 나왔습니다. 어우, 여기 사이즈가 그냥 준수한 사이즈라고 들었는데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laughs> 잠깐 좀 첫 수는 보여드리면, 어우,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자, 첫 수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어우, 사이즈가 여기도 만만치가 않네요.
첫수는 항상 하듯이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제가 정보를, 저도 처음이라서 정보를 듣기에는 낚시인분들이 주로 이제 마리수 하기에 좋은 사이즈들이 많다 이렇게 들었는데, 지금 첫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씨알이 나왔습니다. 뭐 허리급이 넘는 게 나왔는데요. 나머지도 계속 낚시를 해보면서 어떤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아침 낚시를 못 해봤는데 지금 점심 먹고 오후 시간서부터 저희가 촬영을 하는데 아침 조황은 어땠는지는 되게 궁금하네요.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이번에는 또 오른쪽에서 나왔습니다. 편대에서 나왔습니다. 어우, 조그만 게 힘쓰네. 이번에는 그냥 준수한 사이즈. 첫 고기가 워낙 커가지고 당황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들은 정보하고 많이 틀려가지고 당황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이제 들은 정보가 요만한 사이즈를 마리수를 이제 하기 위해서 요만한 사이즈를 주로 나온다고 이렇게 많이 들었었거든요, 정보를. 근데 첫수가 워낙 큰 게 나와서 당황을 좀 많이 했네요. 이제 바로 살림망에 담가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전에는 낚시를 못 해봐서 뭐 조황이 어땠는지 모르는데 낮에도 고기는 잘 나오네요. 워낙에 이곳은 그 인기가 올 시즌 중에 인기가 좋았던 곳이라서, 그래서 일부러 지금 3위대가 아닌 2구대도 잘 나오는지 보기 위해서 2구대를 피고 있는데요. 2구대도 별 어려움 없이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히트! 자, 스무스. 얘 또 큰 것 같은데요? 아, 힘을 쓰는 건가? 참네. 정보하고 너무 틀려서 손쉽게 이게 딸려온다 그러는데 <laughs> 이게 아니라 힘을 꽤 쓰네요. 일단 지금까지는 2구대도 잘 나오네요. 일부러 2구대를 폈는데 이번엔 swivel 채비에서 나왔습니다. 고기는 잘 나오네요. 여전히 가을이 돼도. 잠깐 보여드리면, 그리고 다음서부터는 바로 그냥 담겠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담가 놓겠습니다.
히트. 어이구, 이 swivel 같은 경우는 그 찌를 올렸을 때 안 때리니까 그냥 빨아버리네요. 아, 이번에도 씨알 꽤 괜찮은 씨알입니다. 괜히 얕보고 굉장히 약하게 했다가는 큰일 날 것 같네요. 자, 또 한 마리 예쁜, 아우, 깨끗하고 예쁜 붕어가 나왔는데요. 큰일 났다. 또 이쪽에서도 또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는 얼른 얘 보여드리고, 자, 후에 나왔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것도 해결을 하겠습니다. 또 오른쪽에서도 바로 또 입질이 와가지고, 으차, 굉장히 입질 패턴은 활발하네요. 자, 또 한 번 나왔는데요. 자, 넣어놓겠습니다. 히트! 여기도 꽤 힘을 쓰네요. 안전벨트까지 걸려서 지금 챔질을 했는데 헛방이 좀 나서 변화를 좀 주려고 지켜봤는데 밤마디에 나왔네요. 바로, 바로 그냥 담겠습니다. 이곳 낚시터는 1인용 좌대는 1인용과 2인용으로 이제 구별되어 있고요. 그래서 쭉 지고 한쪽 면이 다 좌대로 돼 있어서 이렇게 4인용 좌대나 이런 것들은 아니고 주로 이제 손맛을 보시러 오시는 분들이 주로가 돼서 현재는 1인용과 2인용 좌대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송어 축제를 굉장히 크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좌대는 저희는 지금 2인용 좌대라서 촬영하기가 그렇게 썩 매끄럽지는 않은데, 그래서 랜딩하는 장면들이 잘 안 나올 수는 있는데, 손맛 보러 오시는 이제 한 분, 두 분씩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곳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히트! 이번엔 또 반대쪽에서 던지고 있는데 반대쪽에서 입질이 들어왔는데요. 아주 번갈아 가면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또 한 마리 나왔는데 바로 담겠습니다.
히트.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거 정어인가? 왜 이렇게 치지? 정어 맞네요. 오, 근데 왜 이렇게 힘을 쓰지? 어허, 안전벨트가 걸렸네요. 낮에는 날씨가 꽤 더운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따박따박 열심히 하면 따박따박 나와줍니다. 아우, 예쁘다. 자, 잠깐 보여드리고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넣어놓겠습니다. 히트. 오샤. 지올님 이번엔 좋았습니다. 자, 또 지금 계속 swivel에서만 나오고 있는데요. 편대도 한번 신경 써가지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담겠습니다. 히트. 아, 입질이 좀 까다로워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점입질을 때렸는데요. 근데 고기 힘은 여전히 세네요. 이 수심이 지금 2m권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고기 힘은 굉장히 세네요. 차고 가는 맛이. 자, 또 한 마리 나왔고요. 바로 담겠습니다. 아우, 자동 방생 됐네요. 히트. 이번엔 레이서에서 또 나왔습니다. 조금 입질이 까다로워지긴 했는데요. 이번에 안 빠뜨리기 위해서 바로 그냥 담겠습니다. 히트. 으차. 자, 이번에는 또 swivel에서 나왔고요. 바로 담가 놓겠습니다. 자,
킨 거야. 근데 그거를 그때 이슈화 시켜버렸어. 그 중국을.
히트. 자, 첫수 야간에 전자찌 불 밝히고 쳤습니다. 지를 쭉 올려주네요. 아, 시월님 아주 예쁘게 올려줬습니다.
자, 첫 수니까 좀 보여드리면은요. 아, 또 떨어뜨릴까봐 겁나는데. 자, 야간에 나온 첫 수입니다. 히트다 히트. 자, 넣어 놓겠습니다. 아우, 지 예쁘게 올렸다.
네, 그것도 많아요. 스마트 캠이 12대 다.
히트! 이번에도 찌올림 좋았습니다. 밤에도 잘 나오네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찐득하게 쭉 올려주는 게 잠깐만 보여드리고 바로 담겠습니다. 히트! 얘는 또 힘 좀 쓰네. 아우, 사이즈가 좋네요. 애들 파이팅이 좀 넘쳐서 이렇게 통통한 게 전형적인 향붕어 스타일에 잠깐 보여드리면, 자, 빼고 넣어 놓겠습니다. 히트! 이번에는 전자찌 쪽에서, 편대한 전자찌 쪽에서 나왔는데, 이것도 힘쓴다. 애들이 파이팅이 좀 있네요. 이번에는 편대 쪽에서 나왔습니다. 일부러 비교 실험을 좀 해드리느라고 한쪽에는 편대에 전자찌를 달았고요. 한쪽은 swivel에 carbon top을 달았는데, 자, 이쪽은 처음 나왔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히트다 히트! 자, 넣어 놓겠습니다. 또 그 사이에 왼쪽 지에서도 입질이 왔는데 놓쳤네요. 히트! 힘 좋다. 파이팅이 넘치네요. 째는 맛이. 자, 또 이렇게 나왔는데요. 바로 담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그 유료터 같은 경우는 그게 인공적으로 만든 거든 관리터든 상관없이 물이 바뀌는 시기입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이제 본격적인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에는 대부분의 낚시터들이 조황이 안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일교차가 엄청 심해지고 밤에는 서늘해지고 낮에는 또 덥고, 그래서 완전히 이제 넘어가기 이 단계에 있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 단계는 어딜 가나 조황이 좀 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왜 남만 그러지가 아니라 그건 대부분이 그러고, 대부분 또 밤보다는 낮 낚시가 괜찮습니다. 이게 공통된 패턴이고요. 저희들도 그래서 매년 이제 촬영을 나가고 하면 딱 요 시기가 제일 힘들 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추석 때도 그렇고 조황이 좀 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요런 매년마다 추석 때를 전후로 해서가 조황이 좀 많이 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나마 여기는 밤에도 지금 입질을 꽤 받고 있고 낮에도 지금 입질을 꽤 받았는데요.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면서 또 아침 조황은 어떤지도 보고 또 충분한 휴식도 밤에 취하고 하면서 한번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팁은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 체크하는 게 요 시기가 이렇게 계절이 바뀌는 시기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가 조황이 좀 안 좋은 편이다. 한여름에서 이제 넘어가는 시기가, 그거 참고해 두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히트! 오래간만에 진득하게 찌를 올려줬네요. 으차. 자, 이렇게 또 나와줬습니다. 바로 넣겠습니다. 그 정도로 무겁게 가지고 그랬을 히트! 또 나와줍니다. 오우, 힘쓰는 거 봐. 오. 자, 바늘은 빠졌습니다. 씨알이 그렇게 큰 편도 아닌데 애들이 꽤 힘을 쓰네요. 어쩔 때는 딱 챘을 때 바로 그 째는 맛, 그게 꽤 있습니다. 씨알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자, 또 넣어놓겠습니다.
히트. 휴식을 취하고 첫수가 아주 사이즈 좋은, 빵 좋은 놈이 나왔습니다. 자, 히트다 히트. 자, 넣어놓겠습니다. 히트. 아, 시올림 좋았습니다. 시올림이 시원하게 쭉 올려주네요. 아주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이렇게 나왔는데요. 담가 놓겠습니다. 히트. 아, 이번에는 편대 쪽에서 나왔습니다. 으차. 이번에는 사이즈가 고만고만한 건데요. 자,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히트다 히트. 자, 넣어놓겠습니다. 히트. 아, 시올림 좋았습니다. 자, 해가 완전히 떠서 요 놈을 마지막으로 오늘은 낚시를 이만 정리할까 합니다. 마지막에 찌올림 좋았네요. 자, 이번 출조의 마지막 붕어가 되는데요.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자, 히트다 히트. 자, 넣어놓겠습니다. 자, 이곳 파주시 광탄면에 위치한 낚시터에서 저도 1박 2일 낚시를 한번 즐겨봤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간절기라서 물이 바뀌는 상황이라서 조황이 가장 힘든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재밌게 손맛을 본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갑시다.